지난번에는 우리 당 심장부인 중앙당 당사에 들이닥쳐서 오백만 당원 명부를 내놓으라고 하더니 이제는 국회 역사상 유례 없이 제일 야당의 원내대표실을 압수수색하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영장 내용이 어떤 것입니까? 도대체 작년 삼월부터 이미 인지했을지도 모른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전부의 기록을 내놓으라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영장의 기간도 영장의 대상도 과다하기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바로 우리 당을 내란 정당으로 그 프레임을 제도하고 공고화하겠다는 것입니다. 막아야 되겠죠?